음, 어, 먼저 이제 헌금 음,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오후 두 시 예배 어, 방송 헌금 어, 김나영 자매님 음, 하셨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. 어, 지난주에 이제 어, 그 성경의 두 물줄기 중에 음, 선악의 물줄기가 있고 생명의 물줄기가 있는데 어, 어, 강을 건너서 어, 우리 살리는 길로 어, 살기 위한 그 물줄기로 어, 우리를 인도해 주신 어, 우리 김상근 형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예. <laughs> 어, 오늘도 그 물줄기로 이어질 것 같은데 어, 먼저 말씀 듣기 전에 찬송 어, 지난주에 들으니까 너무 은혜로웠는데 오늘도 찬송이 있습니다. 예, 찬송 듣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특송, 특송. 예. 어, 피피티 좀 띄워, 아, 예, 화면 좀 켜주시겠습니까?
안녕하십니까. 한미라 자매입니다. 어, 오늘 제가 특송할 찬양 제목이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. 혹시 이 찬양 아시는 분? 어? 네, 어느 날 제가 어, 집에서 저도 모르게 흥얼흥얼, 흥얼흥얼 거리는 노래, 노래를 제가 흥얼흥얼 거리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 노래가 뭐지? 하고서 봤더니 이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는데 참 오래된 그 복음성가 씨씨엠인데 이 가사 내용을 보면서 왠지 어 제가 마음속에 김치현 목사님은 보고 계시죠? <laughs> 김치현 목사님은 걱정이 하나도 안 되거든요. 근데 그 세계를 너무나 잘 아니까 우리 현경 언니, 현경 사모님이 너무너무 그 마음이 아프고 가슴이 짠하고 뭐라, 뭐라고 말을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마음을 정말 주님의 품으로 안, 안아주고 싶은 그 은혜가 내 마음에 밀려왔거든요. 혹시 찬양하기 전에 그 찬양을 어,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가사를 잠깐 어, 읽어, 읽어드리겠습니다. 내가 걷는 이 길이 혹 굽어도는 수가 있어도 내 심장이 울렁이고 가슴 아파도 내 마음속으로 여전히 기뻐하는 까닭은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심일세. 내가 세운 계획이 혹 빗나갈지 모르며 나의 희망 덧없이 쓰러질 수 있지만 나 여전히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는 까닭은 주께서 내가 가야 할 길을 잘 아심일세. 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 날이 다시는 밝지 않을 것 같아 보여도 나 말씀 부여잡고 주님께 모든 것 맡기리니 하나님을 내가 믿음일세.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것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멀리 가물가물 아른거려도 운명이여 오라, 나 두려워 아니하리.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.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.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. 오늘은 특별히 제 한은나 자매 동생이 같이 왔거든요. 악기는 네, 악기는 비올라 악기로 같이 우리 김지영 언니와 함께 셋이서 같이 어, 하나님께 또 현경 언니 마음 위로하며 우리 모두를 <laughs> 위로하며 주님의 은혜로 <laughs> 풍성히 <laughs> 이 자리에 넘치길 위로하며 네, 찬양하겠습니다. 내가 걷는 이 길이 혹 굽어두는 수가 있어도 내 심장이 울렁이고 가슴 아파도 내 마음 속으로 여전히 기뻐하는 까닭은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심일세. 내가 세운 계획이 혹 빗나갈지 모르며 나의 희망 덧없이 쓰러질 수 있지만 나의 지는 주님을 신뢰하는 까닭은 주께서 내가 가야 할 길을 잘 아심일세.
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 날이 다시는 밝지 않을 것 같아 보여도 나 말씀 부여잡고 주님께 모든 것 맡기리니 하나님을 내가 믿음일세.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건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어른거려도 운명이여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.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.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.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. 어두운 밤 같이 불러주세요. 이따가. <laughs> 어두운 밤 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 날이 다시는 밝지 않을 것 같아 보여도 나 말씀 부여잡고 주님께 모든 것 맡기리니 하나님을 내가 믿음일세. 지금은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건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어른거려도 운명이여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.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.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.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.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.